고성을 중심으로 디카시 지역 문화운동이 일어난 지 올해가 이십 주년이 됩니다. 디카시는 디지털 환경 자체를 시쓰기의 도구로 활용해서 스마트폰 내장 디카로 자연이나 사물에서 직접 어떤 감흥을, 형상을 찍고 바로 그 느낌이 날아가기 전에 짧게 언술해서 영상 기호와 문자 기호를 하나의 텍스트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실시간 쌍방향 소통하는 이런 운동은 어, 디지털 시대의 어떤 그런 산물입니다. 이천사 년에 저커버그가 페이스북을 창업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에스엔에스 시대가 열릴 때 디카시가 시작되었고, 이천칠 년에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인 아이폰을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손안의 컴퓨터인 스마트폰으로 누구나 다 일 인 미디어 시대가 열리면서, 어, 디카시가 꿈꾸는 그게 현실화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기존에 사진시라든지 이런 게 오십 년대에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은 아날로그의 산물이고, 어, 디지털 환경 자체를 시쓰기의 도구로 새로운 장르로 이십 년 동안 이게 진행되면서 완전하게 지금, 어, 자리를 잡아가지고 한국을 넘어, 어, 미국, 중국, 인도네시아, 뭐 베트남 이런 쪽으로 한글과 한국 문화를 알리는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디카시가 있는 인문학 담론, 이거는 고성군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어, 이제 고성군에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디카시를 지원해 줬기 때문에 오늘의 디카시라는 이게 사실은 <clears throat> 그 고성하면 공룡 그 브랜드인데, 예, 그거 못지않게 무형의 문화유산으로 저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지금이라도 검색해 보면 디카시 치면은 그게 얼마나, 어, 확장이 돼 있는지, 그것이 발원지가 고성이라는 것이, 예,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고성을 알리는 그런 문화 콘텐츠로서 디카시가 지금 확고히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고성이 지원을 해줘서 오늘의 디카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이십 년이 됐기 때문에 디카시라는 이름으로 고성 문화를, 고성 문화 인프라를 확장해야 된다는 그런, 어, 어떤 봉헌, 봉헌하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한국디카시연구소 후원이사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어, 지난해부터 매달 고성을 중심으로 때로는 인근 도시로 가서 디카시가 있는 인문학 이야기를 담론을 지금 어, 펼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우리가 인문학 담론이라고 할 때 디카시에 대한 이야기를 매번 한 건 아닙니다. 오늘 특별히 정유지 교수님을 모시고 디카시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데요. 앞에 그 디카시가 있는 인문학 담론은 디카시와 전혀 관계없는 그런 그야말로 인문학 담론을 펼쳤습니다. 오늘 왜 정유지 교수님을 모시느냐 하면은 그 올해가 발헌 디카시 이십 년이고, 그래서 정작 고성이 발원지지만 고성에서보다 그 한국 최초로 디카시를 중심으로 하는 어, 디지털 문예 창작가가 부산의 경남정보대학에서 지금 개설돼 가지고 올해부터 어, 지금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과장을 우리 정유지 교수님을 어, 이제 모시고, 학과장이신 정유지 교수님 모시고 지금 부산이 디카시를 어떻게 브랜드화 해가지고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 만들 것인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오늘 좀 듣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주제를 어, 국제도시 부산과 경남정보대학 디지털 문예창작가 그리고 디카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디카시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끝이 없는데 지금 제가 좀 마이크를 오래 잡을 <laughs> 형편이 못 되지만 방금 정 교수께서 이야기하면서 쇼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쇼츠가 굉장히 일 분 이내로 쇼츠가 유행이죠. 그건 사진 영상이 아니라 동영상이죠. 그러면은 디카시를, 어, 그, 디카시는 그 영상 기호라는 것은 사진 기호를 말하거든요. 사진 기호와 짧은 문자 기호를 결합해가지고 그게 하나의 텍스트가 돼가지고 그 이제 디카시가 언어 예술을 넘어서 멀티 언어 예술로 지금 자리 잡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 교수님 입장에서는 이제 쇼츠까지도 이제 영상 기호로 넣어가지고 문자 기호로 표현해서 쇼츠와 문자 기호로 표현하는 것까지 디카시를 좀 확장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 아주 어, 그것도 좋은 의견이긴 한데 지금 이제 아마 어, 경남정보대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올해 그 문예진흥법 기조 개정 발의를 하게 될 겁니다. 그때 지금 문학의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문학이란 언어예술로서 시, 시조, 소설, 뭐 아동문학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다가 우리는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하면은 문학은 어, 언어예술로서 시, 시조, 소설, 뭐 아동문학, 어, 그 다음에 그리고 디지털 문학으로 디카시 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일 차 공청회를 했고 아마 경남정보대학을 중심으로 정유주 교수를 중심으로 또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문예진흥법 위조 발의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디지털 문학으로 디카시 등이 있다. 아직까지는 디카시만 디지털 문학으로 장르가 하나 이제 이렇게 정착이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지금도 디카시가 자리를 잡기 때문에 디카 에세이도 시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게 또 하나의 장르로 자리 잡으면 거기에 디카 에세이도 추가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 소처와 시를 어떻게 결합할 것인가. 이건 어, 좀 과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그 소처와 소처에다가 그 소처를 보고 느낀 짤막한 영, 어, 문자를 결합해가지고 소처 기호와 문자 기호를 합했을 때 그걸 디카시로 이렇게 포괄할 수 있느냐, 이건 좀 굉장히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카시의 외연 확장을 위해서는 동영상까지 디카시라는 이름으로 어, 포괄하는 게 좋을 텐데, 그러다 보면은 디카시의 정체성이 이때까지 이십 년 동안 한 이게 무너져 버린단 말입니다. 하이쿠가 세계적인 문학 장르가 됐는데 그 하이쿠라는 것은 엄격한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절도 들어가야 되고 그게 있는데, 그래서 이 디카시의 정체성이라는 것이 이십 년 동안 구축된 이 정체성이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몇 사람이서 해가지고 되는 일은 아니에요. 대중의 어떤 호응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지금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금 소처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유주 교수님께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할 겁니다. 네.